아, 특히 저 악기 연주가 아주 어, 좋으네요. 우리 저 악기팀을 위해서 박수 한번 드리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 공동 예배에 참석하신 팔복교회 성도님들 위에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절 후 열째 주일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천국에 관한 일곱 가지 비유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저희 루터교회는 교회력에 따라 성령 강림절 후 여덟째 주일인 칠월 삼십일부터 오늘까지 총 삼 주 동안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기록된 천국 비유에 대한 말씀을 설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의 비유들은 이러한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 비유들 중에 마지막 비유들로 특별히 마태복음에만 기록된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 비유들로 엮여져 있어 구성이 다소 복잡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는 먼저 본문의 구성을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사십사 절 한 절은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은 값진 진주의 비유이며 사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는 그물의 비유입니다. 사십구 절부터 오십 절 두 절은 이 그물에 대한 비유의 해석이며 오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은 모든 천국 비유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 우선 기억해야 할 점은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 비유들에 등장하는 천국, 즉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이 죽은 후에 착한 사람들만이 갈 수 있는 하늘 저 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들이 살고 있는 땅의 이야기이며 이 세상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늘 비유를 통해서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어떻게 설명하고 계실까요? 저는 이 천국 비유들 중에서 먼저 그물의 비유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후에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와 값진 진주의 비유의 의미를 이 그물의 비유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오늘 비유들은 이미 우리가 두 주 동안 살펴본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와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그물의 비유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비유의 첫 구절인 사십칠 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우선 천국, 즉 하나님 나라는 바다에 친 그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부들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 바다에 그물을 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그물을 걷어들인 후에 어부들은 그물에 잡힌 물고기들 중에서 자신들이 필요한 물고기만을 그릇에 담고 같이 잡힌 필요 없는 물고기들은 바다에 다시 던져버립니다. 이처럼 그물은 어떤 특정한 물고기만을 모으는 것이 아닙니다. 각종 물고기들을 선별 없이 다 모은다는 것입니다. 물고기를 그릇에 담느냐 아니면 바다에 다시 던져버리는 것은 그물이 아닌 그 그물의 주인인 어부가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오늘 비유에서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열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는 각종의 사람들이 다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에서 밭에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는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공생애 전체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파하셨을 때 이 복음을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었던 반면 예수님을 바알세불, 즉 악마의 우두머리라고까지 모함하면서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 그 사람들은 바로 쌍둥이 비유라고 알려져 있는 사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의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와 사십칠 절의 값진 진주의 비유에 나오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들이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비유의 내용을 잠깐 살펴봅시다. 첫 번째 비유는 하나님 나라는 마치 사람이 발견한 밭에 감춰졌던 보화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잦은 외적의 침략으로 보화를 밭에 감추고 피난을 떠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쟁 중에 보화의 주인이 사망하거나 혹은 감춘 것을 잃어버렸을 경우 감추어진 보화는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야 다른 사람에 의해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사람은 자기가 발견한 보화를 숨겨두고 기뻐하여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 밭을 삼으로 그곳에 감춰져 있는 보화 또한 그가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유도 첫 번째 비유와 내용이 비슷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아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하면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 자유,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 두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연히 밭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나 그동안 갈구해왔던 값진 진주를 발견한 장사이든 이들은 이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금까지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것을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밭에 감춰진 보화나 값진 진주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얻어야 할 가장 귀중한 것이라고 그들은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서라도 소유할 가치가 있는 오직 하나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처럼 자신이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을 희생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성도의 희생이 꼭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이 표현은 어떤 의미에서는 맞는 말이지만 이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가졌던 감정에 대한 올바른 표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은 이처럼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밭에 보화와 진주를 얻는 것을 기쁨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자신에게 절대적 가치가 되었던 모든 것을 억지로 또는 희생의 마음으로 포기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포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나라, 즉 천국 외에는 그 어떤 것도 그 사람들에게 절대적 가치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재물이든 가족이든 세상의 명예와 권세 등이든 그 어떤 것도 천국과 동일한 가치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것과 하나님 나라는 동시에 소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려면 세상의 것과 하늘의 것 중 오직 하나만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발견했을 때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소유를 팔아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소중함을 알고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한 인물이 신약 성경에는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소중함을 알았기 때문에 빌립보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노라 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 속에서는 희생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찾은 그의 기쁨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 가치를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그 어떠한 것이 있어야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처럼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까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싶어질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을 손에 넣기 위해 그 보다 못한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행동이 어리석게 보이겠지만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가장 가치 있는 소중한 것을 얻는 기쁨에 충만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결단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얻으려면, 곧 천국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물으러 왔던 부자 청년에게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들에게 이런 결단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지니고 있었던 덜 가치 있는 것을 버리고 유일하고 최고의 가치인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는 믿음을 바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즉, 교회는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이러한 결단을 주저하시는 성도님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추수 때가 되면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사르고 알곡은 곡간에 놓는 것처럼 그물이 가득하게 되면, 즉 때가 되면 어부는 그물을 물가로 끌어낸 후에 해변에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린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끝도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놓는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러한 심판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로마서 말씀처럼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그분께서 여러분들을 의롭다고 해주셨으며 또한 그분을 통해 여러분들은 영화롭게 되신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믿음으로 의인이 되셨으며 천국의 제자가 되셔서 마지막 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믿음으로 인해 주님의 그릇에 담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값없이 받으신 은혜를 여러분들만이 소유하셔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들은 교회 내에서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깨달아 하나님 나라를 먼저 소유하게 된 천국의 제자들인 성도 여러분은 이 기쁨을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세상 속으로 그물을 던지셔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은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물을 세상 속에 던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다의 주인이시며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그물 속으로 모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물에 모인 물고기들 중에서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그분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팔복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믿음으로 먼저 깨달아 천국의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상 속에 전파하시는 천국의 제자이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